들어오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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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자,
들어오시고. 오늘 어떤 일 때문에 오셨나요?
오늘 전체적으로 건강검진을 한번 받고 싶어서 왔거든요.
건강검진 받고 싶어서요. 뭐 구토하고 설사하고 이런 건 전혀 없고요.
얘가 근데 정기적으로 한 달이나 아니면은 한 오 주에 한 번씩 경련을 일으켜요.
네, 네, 네. 경련이요?
네.
한번 볼게요.
네.
체온 한번 간단하게 재볼게요.
네.
똥꼬 하는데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
네.
살짝 놓을게요.
왜 착해.
아이 착해, 아이 착해, 아이 착해, 아이 착해, 착해, 착해.
아이, 괜찮아.
오, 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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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해.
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착해. 체온은 삼십팔 점 오 도 정상 체온 나왔습니다.
네.
네, 이제 특별하게 뭐 현재 구토 설사는 전혀 없죠.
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채혈을 해서 피를 뽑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피 검사 한번 해볼게요.
네. 저는 여기 있는 게 좋죠.
아니, 안 보셔도 상관없고요. 뭐 피 뽑는 게 별로 아프진 않아서. 보호자분이 피 뽑는 걸 무서워하고 불안해하면 강아지한테 전달돼요.
아, 아, 그렇구나.
내가, 내가 바늘을 무서워해.
네, 안
그 강아지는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. 안 아프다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. 보호자분은 좀 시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.
네. 네.
A few moments later.
이게 검사 기록 볼게요. 지금 이렇게 쭉 여러 가지 검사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 의미가 있는 것들만 제가 추려볼게요.
네.
그중에 전해질 나트륨, 칼륨, 염소 중에 나트륨 빨갛게 높죠. 이게 높고 그다음에 hematocrit라고 이 탈수 평가하는 게 있는데 이게 사십팔 점 육 이에요. 되게 높진 않아요. 정상 범위 있지만 이게 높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일단은 수분 양분이 좀 부족하다. 그게 어, 이 혈액학적 검사상에서는 정상 범위가 나와 있지만 얘의 어, 가지고 있는 식습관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좀 문제가 있다.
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던 고장성 탈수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나트륨이 높기 때문에.
음,
그래서 이 나트륨 높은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해야 돼요.
음,
어린 나이에는 나트륨 높으면 어느 정도 교환을 해요. 그래서 이제 밖으로 배설하기도 하고.
어,
근데 나이가 들면 이 작동 기전이 점점점 문제가 되면 고혈압, 당뇨, 심장병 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잘못하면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그래서 강아지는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수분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류를 줘가지고 맞추는 게 매우 중요하다.
여기 엄마.